자, 손 잘리기 기도하고 있어. 내, 내가 앉을 자리가 없어, 거의. 지금 지옥이거든요. 자, 이, 잃어버리기. 이렇게 이 정도면 됐고, 야, 여기서 차량 소환. 여기서 차량 소환할 수 없어. 왜 안 하는 거지? 자, 차량 소환 되었습니다. 야, 간다, 간다, 갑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, 지금 출발하고 있거든. 라이브 봐! 으, 뭐니 이거? 갑자기, 갑자기 급발진 해버리고요. 내 급발진 해버리죠? 엄마! 이거 한 십일 분 정도 영상 찍어야 돼. 십일 분 지나면 말해줘. 엔딩, 엔딩 볼 테니까. 알았지? 십일 분 지나면 말해줘. 알았어. 자. 너 지질이 없다, 너. 오, 잘 되고, 자체. 자체! 으. 얘는 또 왜 이래? 고장났네. 라이브가 이거 계속 되고 있는 거 맞아? 으. 아. 또! 자, 일단. 응? 제가 한 십이 분 정도 영상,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, 한 지금, 지금 밤 일곱 시 몇 분, 몇 분이야, 지금? 밤 일곱 시, 으악! 벌써 삼 분이나 찍어버려. 삼 분 지지.
지금 한지 삼 분 됐고요. 지금 시간. 응? 아! 와, 진짜! 오겠지. 제가 자체 얼굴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. 자체. 안녕하세요. 네. 오. 제가 자체를. 오케이, 돈 많이 쌓였고. 돈 많이 쌓였어요, 여러분. 나중에 은우TV도 만들게요. 오, 프로페시 차량. 와, 진짜. 진짜 이 온도 지질이 없는 거 봐야죠. 자, 그럼 한 십 분, 한, 한 오 분 정도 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야 할 것 같아. 지금 사 분 됐다, 사 분! 지금 몇 초도 보일 거는 예상이 되는데. 아, 찢어버리기. 찢어버리기. 저 지금 현재 팔백삼십삼이죠. 크크크크! 아, 뭐야, 진짜! 응? 네. 나중에 이거 영상에도 올릴 거예요. 그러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. 아, 진짜 여기 사고 났어. 아. 오, 진짜.
응? 우와, 나왔다! 진짜. 자, 잠깐만요. 지금쯤 행운이 찾아온 거예요. 자, 지금 행운이 찾아온 듯 하는데, 아, 지금 카메라맨이 이상해. 저기요, 저 잘 나오나요? 잘 나오나요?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 안녕. 안녕.